안녕하세요, 토롱입니다. 오늘 리뷰해드릴 게임은 비홍지경이라는 게임입니다. 최근에 오픈한 게임인데 재밌어 보여서 다운받았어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スカーレット・ボーダーラン
스토리는 건너뛰기.
皆のために勝利を我が手に。
음, 뭐 단순한 턴제 게임인 것 같긴 하네요. 캐릭터는 남캐, 이름은 토롱이.
ド。レイゴ、 出るわ。
게임이 생각보다 스토리가 좀 많네요.
始めましょ
음, 일본에서 만든 건가? 중국에서 만든 건가?
う。回復を忘れないで。
음, 게임이 생각보다 아기자기합니다.
私たち姉妹の心は一つ。どんな困難も怖くないわ。
私はカヤ。
일단은 빠른 진행을 위해서 스토리는 다 스킵할게요. 그래야 좀 보시기가 편하니까.
レイゴ、出るわ。
스테이지 도전, 뭐 전투 배치, 간단한 튜토리얼.
さあ、始めましょ
음, 이렇게 올리면은 자동 전투다. 내리면은 뭐 클릭하거나 뭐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.
う。さあ、共に敵を倒すわよ。
スキルってのは思いっきり叫ばないと。魔法の杖でぶったたい たって勝利できたね。
그래도 캐릭터 스킬 쓸 때마다 다 이제 뭐 보이스 같은 건 있네요. 이런 게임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. 일러스트가 좀 뭐 다 귀엽게 생겼어요, 캐릭터들이.
私は強いわよ。さあ、さあ、共に敵を倒すわよ。
魔法の杖でぶったたいたって勝利できたね。継続は力なり。
이 처음에는 뭐 부금 같은 게 있었는데 점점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.
また新しい任務？
음, 이게 로비구나.
私たち姉妹が一つになれたのは。
음, 레벨업. 레벨업도 이렇게 해줄 수 있고. 더 먹여, 다 먹여. 음, 한 번에 다 먹일 수 있네요, 처음에. 음, 오 편. 음, 처음에 들어왔다고 이렇게 보상이 들어와 있고.
이건 조금 불편하네요. 홈키를 눌렀으면 홈키로 가야지 자꾸 딴 게 나와서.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이벤트 탭에서 이런 것들 이제 공짜들 처음에 주는 것들 있잖아요. 그 하나씩 다 받아주고. 어디서 불이 또 들어오냐? 출석인가? 음, 게임 공지에서도 불이 들어오는 거구나. 이제 간단하게 뭐 과금 없이 즐기려면 이런 거 다 구해야 되겠죠? 이거는 뭐 홈 같은 게 있나 보네요. 꾸미는 거? 뭐 자세한 건 차차 알아보죠. 캐릭터 같은 걸 가지고 있으면은 이렇게 도감에서 수령 가능하고, 뭔가 굉장히 많이 주니까 뭐 일단 그냥 다 받고 시작하는 게 낫겠죠? 요즘은 이런 류의 게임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아, 뭐 스토리 같은 거였구나. 바로 맵 들어가는 게 아니라.
私は強いわよ。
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게임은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.
さあ、始めましょ
뭐랄까, 턴제 게임이 싫다 그럴까? 한 번씩 때리고 한 번씩 받고 그런 거는 조금 별로 안 좋아해요. 차라리 알피지 같은 거, 그런 게임이 더 좋고.
エンチャントのい いとこ ろは詠唱しな。
う。姉さん、回復を忘れないで。
尊敬に値する相手だった。
그래도 뭐 스토리 같은 쪽으로는 많이 나가는 것 같네요. 뭐 해당 스테이지마다 스토리 같은 거 한 번씩 나오고,
私は強いわよ。
어, 속성 같은 것도 있나 보네.
始めましょう。
어, 속성 게임 너무 싫어. 속성이 있으면은 뭐 막히는 스테이지마다 또 그걸
エンチャント のいいところは詠 唱しなくていい。
私たち姉妹の心は一つ。
맞춰줘야 되잖아요. 그런 건 조금 불편해요.
どんな困難も怖くないわ。
음, 적구성.
私は強いわよ。さあ、始めましょ
음, 배속은, 음, 현재가 또 배속인 거구나.
姉さん、回復を忘れないで。
スキルってのは思いっきり叫ばないと。感想煉獄。指示に従い機会を逃すな。
私たち姉妹の心は一つ。どんな。
呼び覚ますもの。
뭐 이상한 뭐 정신 조율하면서 뭐 그냥 스킬인 것 같아요.
まずは一つ。
그냥 필살기 같은 거?
主をがっかりさせずに済んだね。よかった。
옛날 같은 게임들은 뭐 저런 특별한 거는 없는데 요즘은 다 섞여서 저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
はーい。
에스알 용광로 코어 벨리어. 음, 십 회 소환에 천이백팔십 개. 처음에 좀 많이 줬으니까. 확정 소환, 한정 소환, 일반 소환. 여타 게임들이랑 다 비슷합니다. <clears throat> 빠른 소환. 음, 한 번, 고정적으로 한 번에 무조건 이제 백이십팔 개. 이거는 뭐 S, 에스에스알? 뭐 이게 확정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뭐 유료 다이아인 것 같고, 이거는 음, 뭔가 보라색이 하나 떴네. 보라 생기면은 그냥 에스알이겠지?
主、 今日から。
あ なたが私の。
에스에스알이 아니라.
私はカヤ。今回の冬眠は
ねえねえ。
はーい、呼び覚ますもの。風を。
그래도 일러스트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
私はカヤ。
あなたが私。
主。
이런 식으로 육성을 하는 게임이다. <clears throat> 이 뭐 도감을 들어가든 뭘 하든 뭐 생각보다 뭐 그렇게 많이 주지는 않아요, 다이아를. 영혼.
クライオはイリノートで最強の風の魔術師なんだよ。私に勝てる人間なんていない。
음, 이거는 뭐 일일 던전 이런 건 뭐 장비 같은 것도 있나 보네. 이 다시 십오, 이 다시 삼. 일단 이 다시 삼까지 빠르게 넘기고 올게요. 네, 이 다시 삼까지 깼어요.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재밌지가 않아요. 너무 단순하다 그럴까? 이거는 뭐 이벤트 보스 같은 건가? 요거를 한번 돌아보죠. 경험치 스테이지 이십사 시간 내내 뭐 개방이 돼 있다고는 적혀 있네요. 요 모래시계 같은 게 들어가요.
サポーターをふた りくれれば十分だよ。
모래시계 같은 게.
じゅうびょうで片付けちゃうから。
エンチャントのいいところは詠唱しなくていい。魔法 の 杖でぶったた いたって勝利できたね。
그냥 한 대씩 때리고 한 대씩 맞다가 조금 뒤에는 이제 뭐 스킬 한번 쓰고 쉬면 월드보스 뭐 요렇게 레벨 십오 이상 삼 다시 오 클리어, 음, 십사 이상 이렇게 스테이지마다 조금씩 다 다른가 보네요. 켈빈 제국. 어우, 레벨대들이 다 높구나. 저는 여기까지만 리뷰를 해드려도 될 것 같아요. 이 재밌어 보여서 게임을 다운을 받았는데 한 삼십 분? 어, 그 정도 이제 게임을 한 것 같은데 취향이 너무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뭐 대강 어느 정도 리뷰해드린 것만으로도 뭐 어떤 형식의 게임인지 이제 얼추 파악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되고요. 게임성은 보지 마시고 그냥 스토리 같은 거, 음, 한편의 그냥 소설 같은 뭐 그런 스토리를 읽으러 뭐 들어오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너무 짧아서 죄송하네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토롱이었습니다. 다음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.